엄마, 솔직히 말할게요. 요양원 알아보는 게 어떨까요?
아니, 잠깐만. 내가 뭘 잘못했다고 요양원을?
엄마 혼자서는 이제 힘드시잖아요. 시설 좋은 곳으로 알아봤는데 월 280만 원이면
280만 원? 내 연금이 얼마인데?
이 집 월세 놓고 그 돈으로 요양원비 내면 되잖아요. 남는 돈은 저희가 애들 학자금으로.
결국 그거구나. 내 집까지 탐내는 거였어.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르신들의 소중한 사연을 전해드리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방금 들으신 대화는 부산에 계신 72세 이현숙님이 보내주신 사연의 일부입니다. 현숙님께서는 35년간 간호사로 일하시다가 작년에 뇌경색으로 쓰러지신 후 자식들로부터 요양원 입소를 권유받으셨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현숙님은 월 280만원 요양원 대신 놀랍게도 월 15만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 완전히 다른 방법을 찾아내셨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일까요? 현숙님의 사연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현숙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 35년간 간호사로 일하면서 평생 노인 환자들에게 조언했던 말들이 정작 자신에게는 적용되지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절대 자식들에게 경제권을 넘기지 말 것, 독립 공간을 확보할 것, 자식에게 의존하지 말고 내 노후는 내가 책임질 것.
이런 조언들을 환자분들에게 해드렸지만 정작 자신은 아무 준비 없이 퇴직을 맞으셨다고 하시네요. 퇴직 후 6개월이 지났을 때 갑작스럽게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지러움을 느끼며 쓰러지신 거죠. 다행히 큰딸 수정 씨가 발견해서 병원으로 갔는데 의사의 진단이 충격적이었다고 합니다.
이현숙님, 뇌경색입니다. 혈전 때문에 뇌혈관이 막혔어요. 왼쪽 팔다리에 마비가 올 수 있습니다.
35년간 이런 환자들을 돌봤지만 자신이 당사자가 되니 정말 막막했다고 하시네요. 한 달간의 입원 치료 후 퇴원할 때 딸 수정 씨가 제안했다고 합니다.
엄마, 우리 집으로 오세요. 혼자서는 위험하시잖아요.
왼쪽 팔다리가 불편해서 혼자서는 기본적인 생활이 어려웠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따르셨다고 하는데요. 처음 일주일은 좋았다고 하시네요. 수정 씨도 사위도 친절했고 중학생인 손자도 할머니가 왔다고 반가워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차츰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엄마, 오늘 야근이에요.
민우 저녁은 냉장고 반찬으로 챙겨주세요.
점점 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손자는 게임하느라 할머니와 대화할 시간이 없었고 사위는 집에 있는 시간을 피하는 것 같았다고 하시네요. 그러던 어느 날 현숙님께서는 충격적인 대화를 듣게 되셨다고 합니다. 화장실에서 나오다가 사위의 전화통화를 들으신 거죠.
형님, 정말 힘들어요. 장모님 오시고 나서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아이도 친구 못 데려오고 제가 집에 있기도 불편하고요.
현숙님은 35년간 환자 가족들에게서 들었던 똑같은 말이라고 하시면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며느리가 전화로 한 말이 더욱 충격적이었다고 하는데요.
요양원 알아보고 있어요. 월 280만 원 정도면 좋은 곳에 모실 수 있대요. 어차피 재활 끝나면 가셔야 할 텐데 미리 준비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 순간 현숙님은 35년간 만났던 모든 환자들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다고 하시네요. 가족들에게 짐이 되어 요양원으로 밀려나는 노인들의 서러운 표정들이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결심하셨다고 합니다. 더 이상 자식 눈치 보며 살지 않겠다고, 요양원에서 쓸쓸히 여생을 보내지 않겠다고 말이죠. 현숙님은 작은 딸 혜진 씨네로 거처를 옮기셨지만 거기서도 비슷한 상황이 반복됐다고 하시네요. 한 달 후 혜진 씨도 같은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엄마, 요양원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전문가들이 24시간 돌봐주시니까 더 안전할 것 같아요.
그날 현숙님은 결심하셨다고 하네요. 집으로 돌아가겠다고 말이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집에 가려고.
엄마, 혼자는 위험하잖아요.
괜찮아. 간병인 구할게.
하지만 간병인 비용을 알아보니 더욱 충격적이었다고 합니다. 24시간 간병은 일당 18만 원, 월 540만 원이었다고 하는데요. 현숙님의 연금이 월 150만 원인 상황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었죠. 그렇다고 요양원에 들어갈 생각도 없었다고 하시네요. 35년간 간호사로 일하며 그곳의 현실을 너무 잘 알고 계셨거든요. 집으로 돌아온 현숙님은 35년간의 간호사 경험을 총동원해 다른 해결책을 찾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복지관에서 만난 사회복지사 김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신 거죠.
이현숙님, 혹시 고령자 공동생활가정 들어보셨어요?
고령자 공동생활가정이요?
김 선생님은 현숙님을 게시판으로 안내하셨다고 합니다. 거기에는 고령자 공동생활가정 입주자 모집 포스터가 붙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LH에서 운영하는 고령자 전용 공동생활가정이에요. 월 임대료가 15만 원이고 보증금도 500만 원 정도예요.
현숙님은 이 말을 듣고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다고 하시네요. 요양원 280만 원에 비해 월 15만 원은 연금으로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었거든요. 자세한 자료를 보시니 더욱 놀라웠다고 합니다. 개인 침실과 공용 거실, 주방이 있고 같은 처지의 어르신 4명이 함께 생활하는 시스템이었다고 하는데요. 24시간 응급상황 대응 시스템도 있고 주 2회 생활지원사가 방문한다고 했다고 하네요. 무엇보다 좋았던 건 자격 조건이었다고 합니다. 의료진 경력이 있는 분들에게 가산점이 주어진다고 했거든요. 35년 간호사 경력의 현숙님에게는 충분히 합격 가능성이 있었던 거죠. 그 자리에서 바로 신청서를 작성하셨다고 합니다. 집에 돌아와 자식들에게 전화하셨을 때의 반응이 흥미로웠다고 하는데요.
수정아, 엄마가 좋은 소식이 있어. 고령자 공동생활가정에 신청했어.
전화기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다고 하시네요.
엄마, 그게 뭐예요?
월 15만 원만 내면 되는 곳이야. 같은 처지의 어르신들과 함께 살면서 서로 도우며 지내는 거지.
엄마, 그런 곳은 위험하지 않을까요? 모르는 사람들과 함께 사는 거잖아요.
수정 씨의 목소리에서 의심이 느껴졌다고 하시네요. 그런데 다음 질문이 더욱 충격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 집 전세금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바로 그거였다고 하시네요. 자식들이 가장 관심 있어하는 부분이 바로 전세금이었다는 거죠.
보증금으로 일부 쓰고 나머지는 내 노후 자금으로 쓸 거야.
엄마, 그것보다는 요양원 비용으로 쓰시는 게 어떨까요? 아니면 저희가 관리해드릴게요.
현숙님은 결국 자식들이 자신의 전세금을 노리고 있었다는 걸 깨달으셨다고 하시네요.
수정아, 엄마 돈은 엄마가 쓸 거야. 더 이상 자식들 눈치 보며 살고 싶지 않아.
2주 후 현숙님의 휴대폰이 울렸다고 합니다.
이현숙님, LH공사입니다. 고령자 공동생활가정 입주 심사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현숙님은 가슴이 쿵쾅거렸다고 하시네요.
축하드립니다. 1차 서류 심사에 통과하셨습니다.
그 순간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고 합니다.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면접심사에서도 순조롭게 통과하신 현숙님은 드디어 고령자 공동생활가정 입주자로 최종 선정되셨다고 하네요. 하지만 자식들의 반응은 예상 그대로였다고 합니다.
엄마, 최종 합격했어.
축하드려요. 그럼 전세금은 언제쯤 나와요?
또 전세금 이야기였다고 하시네요. 며칠 후 두 딸이 모두 현숙님 집에 왔다고 합니다. 표정이 심각했다고 하는데요.
엄마, 그 공동생활가정 정말 안전한 거 맞아요? 어떤 사람들이 살지도 모르잖아요.
다 엄마 같은 어르신들이야. 간호사, 교사, 공무원 출신들이 대부분이래.
그래도 전세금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솔직히 수정이 대학원비가 필요해서요.
드디어 속내를 드러냈다고 하시네요. 손녀 수정이의 대학원비를 현숙님의 전세금으로 충당하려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혜진아, 너희들 다 컸을 때 엄마가 돈 한 번이라도 달라고 했니? 이제 와서 엄마 돈에 손대지 마. 엄마가 자식들 키우느라 내 노후 준비도 제대로 못했어. 이제 와서 얼마 안 되는 전세금마저 뺏길 순 없어.
그날 저녁 자식들은 아쉬운 표정으로 돌아갔다고 하시네요. 현숙님의 마음은 이미 단단히 정해져 있었다고 합니다. 입주일 당일 고령자 공동생활가정에 도착했을 때 김 선생님이 반갑게 맞아주셨다고 하는데요.
이현숙님, 축하해요. 이제 진짜 새 출발이에요.
현숙님의 방을 둘러보니 작지만 아늑했다고 합니다. 개인 침실이 있고 거실과 주방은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쓰는 구조였다고 하네요. 같이 생활하게 될 어르신들을 만나셨다고 합니다. 퇴직교사 박 선생님, 전 공무원 최할머니, 그리고 같은 간호사 출신인 김할머니까지 모두 비슷한 처지의 분들이었다고 하시네요.
현숙 씨, 반가워요. 우리 앞으로 잘 지내요.
박 선생님의 따뜻한 인사에 마음이 놓였다고 하십니다. 현숙님은 고령자 공동생활가정으로 이사한 지 벌써 8개월이 지났다고 말씀하시네요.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할 거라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였다고 합니다. 같은 처지의 어르신들과 함께 생활하니 외롭지 않았고 서로 돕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재미가 있었다고 하시네요. 아침에는 함께 라디오 체조를 하고 저녁에는 거실에서 차를 마시며 수다를 떤다고 합니다. 각자의 전문 분야를 살려서 서로를 도와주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현숙님은 간호사 경력을 살려 다른 분들의 건강 상담을 해드리고 박 선생님은 한문을 가르쳐 주신다고 하네요. 월 15만 원의 임대료는 연금으로 충분히 감당할 수 있었고 전세금 일부를 예금에 두어 의료비나 기타 필요한 비용에 대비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자신만의 공간에서 마음대로 생활할 수 있다는 점이었다고 하시네요. 비록 다른 분들과 함께 살지만 눈치 볼 필요 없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식들과의 관계도 조금씩 회복되고 있다고 하시는데요. 처음에는 연락이 뜸했지만 3개월이 지나자 혜진 씨가 먼저 찾아왔다고 합니다.
엄마, 생각보다 좋은 곳이네요. 걱정 많이 했는데.
그래, 여기 좋아. 같은 처지의 친구들도 있고 도움이 필요할 때는 응급벨도 있어.
딸은 현숙님의 생활을 둘러보며 안도의 표정을 지었다고 하시네요.
엄마, 미안해요. 전세금 때문에 그렇게 했던 거.
이제 지나간 일이야.
예상대로 수정 씨는 6개월이 지나서야 찾아왔다고 합니다. 작은 화분을 들고 말이에요.
엄마, 집들이 선물이에요.
고마워, 들어와.
수정 씨는 현숙님의 생활 공간을 둘러보며 놀란 표정을 지었다고 하는데요.
엄마, 여기 정말 좋네요. 깨끗하고 안전해 보여요.
그래, 나 같은 처지의 분들이 많아서 외롭지도 않고.
수정 씨는 거실 소파에 앉아 머뭇거리다가 입을 열었다고 합니다.
엄마, 미안해요. 우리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알아, 너희도 사정이 있었겠지.
아니에요. 핑계예요. 그냥 저희가 욕심이 났던 거예요.
수정 씨의 솔직한 고백에 현숙님의 마음이 누그러졌다고 하시네요.
이제 와서 보니 엄마 결정이 맞았어요. 요양원보다 여기가 훨씬 좋아 보여요.
그날 이후로 자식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찾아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전처럼 전세금 얘기는 하지 않았고 진심으로 현숙님의 생활을 걱정해주는 모습이었다고 하시네요. 더욱 놀라운 변화는 현숙님 자신에게 찾아왔다고 합니다. 35년 간호사 경험을 살려 동네 복지관에서 건강 상담 봉사를 시작하셨다고 하는데요. 매주 수요일 오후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의 건강 상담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신다고 합니다.
이 선생님 덕분에 혈압약을 제때 먹게 됐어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보람을 느끼신다고 하시네요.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느낌이 정말 좋다고 하십니다. 또한 공동생활가정에서 제공하는 컴퓨터 강좌도 듣기 시작하셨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이제는 스마트폰으로 영상통화도 하고 온라인 쇼핑도 할 수 있게 되셨다고 합니다. 이웃들과 함께하는 소소한 즐거움도 생겼다고 하시네요. 매주 토요일은 함께 작은 텃밭을 가꾸거나 요리를 만드는 날이라고 합니다. 모두 각자의 사연을 가진 분들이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돕는 마음은 같았다고 하시네요.
현숙 씨, 정말 용기 있었어요. 자식들 눈치 보지 않고 이렇게 당당하게 선택하다니.
최할머니의 말씀에 현숙님은 웃으며 대답하셨다고 합니다.
저도 처음엔 두려웠어요. 하지만 결국 제 삶은 제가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공동생활가정에 입주한 지 1년이 되던 날 현숙님은 작은 파티를 여셨다고 하네요.
자식들과 이웃들을 초대해서 함께 식사하는 자리였다고 합니다. 수정 씨와 혜진 씨도 가족들을 데리고 왔고 같이 생활하는 어르신들도 모두 참석했다고 하시네요.
엄마, 1주년 축하드려요. 정말 행복해 보이세요.
수정 씨의 말에 현숙님은 고개를 끄덕이셨다고 합니다.
그래, 이제야 진짜 내 삶을 찾은 것 같아.
식사 후 자식들만 남았을 때 현숙님이 말씀하셨다고 하는데요.
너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두 딸이 긴장한 표정으로 현숙님을 바라보았다고 합니다.
걱정 마. 나쁜 얘기 아니야. 그냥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서. 엄마의 선택을 이해해줘서.
혜진 씨가 눈물을 글썽였다고 하시네요.
엄마, 우리가 고마워해야죠. 엄마가 이렇게 당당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 우리도 배우게 돼요.
그래, 그러니까 너희도 나중에 나이 들면 미리미리 준비해. 자식들에게 의존하지 말고.
모두 웃음이 터졌다고 합니다. 이제는 그런 얘기도 편하게 할 수 있게 된 것이 기뻤다고 하시네요. 현숙님은 지금 72세로 아직 15년, 아니 그 이상 사실 수도 있다고 말씀하시네요. 그 시간을 자식 눈치 보며 서럽게 살 필요도 없고 요양원에서 쓸쓸히 지낼 필요도 없다고 하십니다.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마음대로 당당하게 살 수 있다고 하시네요. 현숙님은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 특히 자신과 비슷한 나이의 분들께 이렇게 말씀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자식들 눈치 보지 않아도 된다고, 요양원에서 후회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이죠. 우리에게는 선택지가 있다고 하시네요. 월 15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는 새로운 인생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입니다. 이제 현숙님은 더 이상 자식들에게 의지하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자신의 노후는 자신이 책임지고 자신의 선택은 자신이 하신다고 하시네요. 그렇게 새로운 인생을 살고 계신다고 합니다. 현숙님의 사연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현숙님과 비슷한 상황에 처한 많은 어르신들에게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도 행복하고 당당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현숙님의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